물어보니까 노민수가 유년 시절에는 더 씨름에 이름을 알렸대요. 범수보다. 그 당시엔 학창 시절에는.
네네. 네.
근데 고등학교 지나더니 뭐 이렇게 됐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, 자, 코치님이 생각할 때는 노민수 선수가 어떤 점을 좀 보강을 해야 돼요? 냉정하게.
민수는 뭐 전부 다 보강해야죠. 뭐 파워 면에서나 그렇고 또 뭐 근력이나 또 씨름 기술적인 거나 제가 볼 때는 아무리 그 유년 시절에 잘했더라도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프로 선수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범수 형 마인드 한 반만 따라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네. 그 노민수 선수에 대한 에피소드가 제가 하나 있는데, 올 2월 달에 창원특례시청 씨름단 임상민 선수 인터뷰할 때 동기더라고요. 동갑이고.
아, 예.
그래서 깜짝 전화 연결 전날 얘기했고,